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극지알림입니다.
지난 10월 16일 인천 송도의 극지연구소 본관에서 남극기지 월동연구대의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발대식 현장에서는 월동대원 한 명 한 명에 대한 소개가 있었는데요. 선서 및 단기 수여식, 극지연구소 윤호일 소장님의 격려사로 이어져 극한의 환경에서 1년간 연구를 수행하는 남극 월동대원들의 자긍심을 제고하며 극지에 대한 관심을 환기했던 행사 현장이었습니다. 현장의 오른편과 왼편에 각각 장보고과학기지, 세종과학기지로 파견될 연구원들이 앉아 계셨고 저희 기자단들이 월동대원 몇 분들과 간단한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대한민국 관아라면 한 번쯤 남극에 가서 한번 경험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기대되는 점은 일단 일반 사람들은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남극에 간다는 게 정말 기대가 되고, 걱정되는 부분은 또 반대로 일반 사람들이 잘 가지 못하는 좀 뭐 극한의 상황, 극한의 지역이다 보니까 그 부분이 걱정됩니다.
이런 곳에 갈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정말 운명적으로 기회가 돼서 가게 된 것 같아요. 학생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도전을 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일단은 이 월동 대원들 모든 분들이 편안한 모습 그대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게 보호를 잘해주는 것이 가장 큰 임무라 생각하고요. 보수를 최선으로 해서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1년이라는 시간 동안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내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극지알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